예, 오늘은 샤브샤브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. 이 집이 하도 유명한 집이라 저도 오늘 먹어보러 왔습니다. 주차 시설도 잘 되어 있습니다. 여러분이 주차 때문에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. 식당이 규모가 상당히 큰데요. 안에 한번 들어가 볼게요. 실내가 아늑합니다. 손님들도 많이 계시고, 예. 여기 반찬은 다 셀프로 하는 것 같습니다. 예, 예. 가지수가 상당히 많은데요. 이 전부 다가 한 50가지는 될 것 같습니다. 샤브샤브가 이거는 셀프 코너네요. 예. 야채가 50가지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. 저도 샤브샤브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지금 요리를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. 우리 사장님이 열심히 도와주고 계시네요. 예. 야채 종류도 다양합니다. 예, 가지수가 아주, 아주 다양해서,
50가지라고 이야기하지.
예, 한 50가지가 이렇게 양이 많습니다. 여러분도 보시면은 먹음직할 것 같습니다. 예, 예.
빨리 식사해. 배고파요.
여기, 요거도 이렇게 끓고 있는 거 여러분 보이시죠? 예. 이렇게 월남쌈은 이렇게 골고루 이렇게 싸서 이렇게 드시면 됩니다.
개그우는 식당에서 다 가지고 연세에 있는 제가 후원해주고 영감 할머니가.